돌고 도는 육십갑자 53번째 병진일주입니다. 병진일주. 병화는 기본적으로 눈에 확 띄는 태양. 근데 병진일주와 병술일주가 약간 달라요. 자, 병술일주는 술토 안에, 술토는 이제 뭐냐면 가을의 흙이라서 결국은 화기운을 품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미토는 아예 그냥 대놓고 화고요. 술토는 그 화기운을 내가 저장해서 겨울을 넘어갈 수 있게 해주는 토다 보니까 안쪽에 그 뭔가 약간 보호하는 느낌? 그래서 되게 약간 병술은 화에 가까운 느낌? 뭐 이런 느낌이에요. 근데 이제 병진일주는 진토라고 하는 게 뭐냐면 봄의 흙이에요. 우리가 모내기 할 때 쓰는 그런 흙. 약간 찰진 흙? 뭐 이런 거. 그래서 고전에서는 주로 뭐라고 표현해놨냐면 태양에 구름 낀 걸로 표현해요. 진토라는 거는 이제 원래 흙이기도 하지만 우레, 번개, 구름 이런 의미도 있어서 태양은 태양인데 구름 낀 태양이에요. 그러면 자, 우리가 원래는 태양을 맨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. 보면 눈이 다 타요. 막막 타요. 근데 구름에 가려져 있는 희끄무레한 태양은 볼 수 있어요. 그런 얘기는 뭐냐면 화력이 약하다. 좀 이렇게 빛의 강도가 좀 어느 정도 약하다. 그래서 이 사람은 처세의 달인이다. 실질적인 능력은 태양의 능력을 갖고 있지만 드러나지 않는다. 드러내지 않는다. 그래서 전형적인 참모의 일주입니다. 참모. 근데 이제 참모라고 해도 거의 나를 대체할 수 있을 만큼의 참모예요. 예를 들면 제갈공명 같은 사람. 유비가 마지막에 이제 죽으면서 자기 아들이 너무 멍청하니까 안 되면 제갈량 당신이 받아가지고 이 나라 좀 잘 살리세요 했지만 결국 배신하지 못하는, 그냥 배신을 했었어야 되는데 안타까워. <laughs> 하여튼 그런 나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의 참모의 사주다. 그래서 이게 되게 웃긴 게 화생토 하기 때문에 밑에 이제 진토라서 화생토 하니까 내가 생해주는 거. 그러면 그 식신인가? 뭐 이렇게 생각되지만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 무계, 을계무 세 개가 암장으로 들어있는데 이 계수가 의외로 이 진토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특징이에요. 그러니까 토 중에서도 옥토라고 하고 이렇게 찰박찰박한 찰흙 같은 땅이라고 하는 이유가 이 계수의 영향 때문인데 이 계수는 병화한테는 관입니다. 그래서 결국은 아까 그 참모라고도 하지만 참모 중에서 제일 높은 사람으로 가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어요. 분명히.
그리고 이 사람은 역시나 병화기 때문에 온갖 거에 다 참견한다. 천라지망이라고 우리가 이제 병화는 기본적으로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. 이것도 관심 갖고 저것도 관심 갖고 요것도 관심 갖고 요것도 관심 갖고 막 온갖 게 관심 가는. 다 참견질하고 싶은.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사람은 자기가 막 드러내놓고 하진 않는다. 뒤에서 몰래 내가 모든 걸 컨트롤하고 싶어하는 이인자의 그런 일주다. 그리고 또 하나 웃긴 건 이제 진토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구름 낀 태양 이렇다 보니까 번개, 우레 이런 느낌도 있어서 전자전기계통에도 잘 가요. 그것도 신기하더라고. 왜냐면 병화는 보통 공대, 이과 이런 거하고 잘 안 맞아요. 문과 쪽에 더 맞는데 병진일주는 오히려 그런 이과 계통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전기 전자계통. 그래서 뭐 삼성전자 이런 데 생각보다 뭐 저도 이제 사주 보다 보면 좀 많더라고요. 뭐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의대? 약대? 이런 데도 병진일주 생각보다 많아요. 특히나 이제 진토는 또 토니까 토는 이렇게 탕약, 약을 짓고 뭐 이런 거하고 연관이 돼 있는 기운이거든요. 그게 먹는 거고 뭐 이러니까 그쪽에도 의외로 많더라고요. 그래서 병화일주 사주들이 이제 병인, 병술, 병자, 뭐 병신 뭐 이렇게 쭉 있는데 병신일주는 이제 의사나 뭐 이런 약대 쪽이 많습니다. 밑에 신금을 깔고 있고 그게 이제 현침살이라고 그래서 뭐 주사나 뭐 이런 치료 이런 거에 연관이 있어서 많은데 나머지 병화들은 그런 거랑 잘 관련이 없는데 희한하게 병진일주가 또 그런 건 또 많아요. 근데 이제 병진일주는 조심해야 될 게 딱 그래서 하나가 있죠. 구름에 가려져 있는 태양이다 보니까 구름이 더 많아져서 내가 가려지면 못 버텨요, 이 사람. 주목받는 힘이 원래 기본적으로 병화들은 센데 병진일주는 그 중에서 제일 약한, 오히려 병자일주는 넓은 저기 바닷가에 떠 있는 태양이다 보니까 그런 비추는 힘이나 천라지망이 더 세서 상관없는데 병진일주는 그걸 구름이나 이런 걸로 가리고 있다 보니까 그게 더 가려지거나 자기가 드러나지 못하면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이겨내지 못합니다. 그래서 좀 더 대외적인 활동 또는 내가 드러날 수 있는 여러 가지 행위들을 병진일주는 염두에 두고 많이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그럼 뭐 기본적으로 고전에서는 좋은 일주 중에 하나로 치기 때문에. 왜냐면 옛날에 고전에는 역성혁명 제외하고는 왕은 내가 될 수가 없잖아요. 내가 태어나는 순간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. 귀족도 그렇고. 근데 그러면 누가 필요하겠어요? 똘똘한 참모 같은 애들이 이제 내 옆에서 잘 도와주면 좋으니까 이런 애들에 대한 평가가 엄청 좋아요, 고전에서는. 왜 우리가 삼국지 보면서 맨날 제갈공명, 제갈량 막 이렇게 하겠어요? 사마의보다. 사마의는 결국 자기 자식들이 역성혁명해서 지네가 먹어요, 사마씨가. 하지만 제갈량은 그 뛰어난 능력, 그리고 자기 집안 형제들이 다 훌륭하잖아요. 자기 바로 위에 둘째 형은 저기 오나라에 또 완전 유명한 책사지. 뭐 자기 동생도 거기 촉나라에서 자기 도와가지고 열심히 했지. 그 아들들도 그렇고 오나라에도 그 아들들이 막 엄청 이름 있는 하여튼 제갈씨나 시내 집안에 하여튼 유명한 책사들이거든요. 근데 절대 배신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추앙받잖아. 병진일주는 약간 그런 거예요.
유명인으로는 이영애가 있습니다.
아, 네. 제가 처음에 사회생활 할 때 제가 다녔던 회사의 모델이기도 해서, 하지만 저보다 나이 많으신, 근데 더 나이 많으신 분, 이상한 분하고 <laughs> 결혼하셔서 쌍둥이 낳고 사시는 우리 산소 같은 여자. 네. 근데 막상 생각해보면 이분은 대장금으로 유명하고 뭐 이렇게 했지만 그전에는 생각보다 그렇게 연기로 이렇게 주목받거나 하지 않았어요. 그게 병진일주예요. 원래 병화는 벌써 확 주목받아 왜 이렇게 해야 되는데, 대장금도 보면 막 이렇게 되게 센 캐릭이 아니에요. 맨날 시련받고 맨날 구박받다가 무슨 신데렐라처럼 짠짠 뭐 이렇게 해결해주는, 옆에 그때 지진이었나요? 그 아저씨가 맨날 와가지고 무슨 구해주고 해결해주고 이런 식의 캐릭터? 근데 그게 너무 잘 맞아 떨어진 거죠.
김구라,
아, 김구라도 주연은 아니죠. <laughs> 라디오스타에서 보면 항상 악역을 맡으면서 뭔가 하지만 근데 챙길 건 또 다 챙기는. 아.
거미,
거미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 남편이 더 유명해서. <laughs> 뭐 그렇게 남편이 엄청 좋아하잖아요. 근데 역시나 거미 그분 지난번에 콘서트 할 때 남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하나 좀 그분도 조심해야 될 게 아까 얘기한 대로 좀 드러나야 돼요. 근데 본인은 그게 되게 힘든 모양인가 보더라고요. 남 앞에 가수를 하고 있긴 하지만 그게 힘들어서 그걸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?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
대성,
대성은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
그 다음에 스피드 선수 이상화
강남하고 결혼하신 분?
맞습니다.
아, 네. 그분은 좀 의외네요. 그분은 사주 구성이 어떤지 궁금하네요. 병진일주 특징보다는 오히려 운동선수로서 성공했다 그러면 화기운이 더 세야 돼서 그럼 진토를 잘 쓰지는 못했을 것 같은데 뭐 그거는 한번 좀 궁금하네요. 나중에 이상화 선수 기회 되면 한번 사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